폭스바겐 아틀라스 국내 출시가 임박했습니다. 팰리세이드와 경쟁을 예고했는데요. 자세한 내용 함께 살펴보시죠. 딜러사 관계자에 따르면 아틀라스는 올해 1분기 중 사전 계약이 시작되며 상반기 중에는 공식 출시됩니다. 아틀라스는 폭스바겐 보급형 대형 SUV로 미국에서도 합리적인 가격으로 책정됐는데요. 아틀라스 미국 가격은 현대차 구형 팰리세이드보다 소폭 저렴합니다. 팰리세이드가 풀 체인지를 거치면서 가격이 인상된 만큼 아틀라스도 가격 경쟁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아틀라스 국내 사양은 7인승입니다. powertrain은 2.0L 4기통 가솔린 터보입니다. 8단 자동 변속기가 조합돼 최고 출력 273마력 최대 토크 37.7kgm를 발휘합니다. 사륜구동 방식입니다. 아틀라스 국내 복합연비는 21인치 휠 기준 리터당 8.6km입니다. 아틀라스 차체 크기는 전장 5097mm, 휠베이스 2979mm입니다. 신형 팰리세이드와 비교해 전장은 37mm, 휠베이스는 9mm 더 깁니다. 아틀라스 트렁크 기본 용량은 582리터, 2열과 3열 시트 폴딩 시 2735리터까지 확장됩니다. 아틀라스 외관은 정통 SUV 스타일로 점등되는 전면부 가로 바 등 폭스바겐 최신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아틀라스는 미국에서 생산되고 수입되는데요. 미국 사양 기준으로 1열 열선 및 통풍 시트, 12인치 디스플레이, adaptive cruise control과 차선 유지 보조, 긴급 제동 등으로 구성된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 디지털 계기판 등 국내 고객 선호 사양이 기본입니다. 아틀라스의 국내 트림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사실 국내에서 팰리세이드의 경쟁 모델이 딱히 없었습니다. 아틀라스가 과연 어느 정도 흥행할지 궁금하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